만 박사님이 예비군 오십만을 해가지고서 저 안양, 안양이란 또 충남 온양온천이요. 거기에 미 팔군의 원조를 받아가지고서는 어, 육군 사관학교를 지어가지고 우리 예비군들 전부 장교로 한 삼천여 명 임관을 시켰댔거든요. 근데 지금 역사가 없으니
방위병. 그게 방위병이.
방위군, 네.
방위군에.
근데 거기 지금 정부에 없어요. 거기. 그 예비군 오십만을 우리가 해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육이오 동란을 우리가 처리했는데 이게 도무지 역사에 빠지고 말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.
예, 예, 예. 알겠습니다. 예, 그러면 종합적으로 답변하시죠.
방위군 사령은 국무리가 총살당했어.
아니, 저, 이동희 선생님, 잠깐만요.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요. 종합적으로. 다음 이제 호북 예, 잠깐 짧게 좀 해주세요.
강연 취재 중이라서. 어, 어디?
전에 그 한미연합사 부사령관 백석주 장군이 우리나라 오천 년의 전쟁사에 관한 재료를.